안녕하세요. 전자신문 케이컬처 팀과 함께하는 작가소개 진행을 맡은 배우 지세현입니다. 오늘은 문섭 작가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작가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러스트레이터 신문섭이고요. 현재 뉴욕에서 거주하고 있으면서 뉴욕과 한국을 오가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뉴욕에서도 활동하실 수 있으셨을 텐데 한국으로 오셔서 활동하고 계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정말 우연찮게 이렇게 기회가 된 건데, 제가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 그 Paper Cup Drawing이라는 프로젝트가 있어요.
네네.
이제 카페를 돌아다니면서 카페가 쓰는 종이컵에 그림을 그리는 프로젝트인데, 한국에서 이게 많이 알려지게 되면서 한국에서 전시 기회도 생기고 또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도 생기고 해서 계속 한국과 뉴욕을 오가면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사실은 그 페이퍼 컵 드로잉이 된 걸 알고 있었거든요.
아, 그러세요?
봤었어요, 예전에.
<laughs> 네.
그리고 오늘 이 작가님께서 오신다고 해가지고 다시 한번 이제 그 해시태그를 검색해서 봤거든요.
네.
이 페이퍼 컵 드로잉이라는 것이 저는 되게 뭐랄까 좀 신선하면서도 사람들에게 생소할 수도 있지만 이제 작가님을 통해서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한번 듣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일단 제가 몇 개 제가 했던 걸 가져왔어요. 네. 지금 이렇게 이번에 한국에 와서 또 이제 그렸던 컵들인데, 이 페이퍼 컵 드로잉은 카페가 사용하고 있는 종이컵을 이제 사용을 해서 제가 여기에 그림을 그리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 종이컵은 원래 이 디자인이었어요.
우와. 네.
그래서 이 디자인에 있는 색 그리고 디자인, 로고들을 활용을 해서 원래 프린트된 느낌으로 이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네.
네, 한번 보시겠어요?
정말 원래 이 디자인이라고 해도 정말 손색 없을 정도로 되게 되게 이질감 없는 디자인인 것 같아서 정말 이러니까 사람들에게 이렇게 사랑을 받고 계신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게 실제 그 커피숍에서 사용하고 있는 종이컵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또 제가 듣기로는 뭔가 이런 페이퍼 컵 드로잉의 규칙 같은 게 있으시다고.
네, 스스로 지금 고수하고 있는 몇 가지 규칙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그 매장에서 사용하는 종이컵을 쓴다는 것이고요.
네. 오.
여기에 대해 뭐 특별한 이유가 있긴 있어요. 예.
제가 봤을 때 이제 카페가 가지고 있는 가장 그것만의 그 카페만의 특징을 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종이컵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아, 그쵸.
사이즈와 색, 디자인, 로고 이 모든 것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 카페만의 종이컵을 그리려면 그 카페가 쓰는 종이컵을 활용하는 것이 가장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네, 그래서 그 종이컵에다가 그림을 그리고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두 번째 규칙으로 넘어가는 것이 그 카페를 반드시 방문을 해야 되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방문을 해서 커피도 마셔보고 또 그 바리스타 분들과 이야기도 해보고 또 오시는 손님들 또 이제 지역도 많이 다르더라고요.
음, 음,
이제 이런 지역에 있는 카페들의 느낌과 뭐 예를 들어서 강남 쪽과 저기 뭐 광화문 쪽과 이게 너무 다르더라고요.
음, 오, 그쵸, 그쵸. 감성이 다르죠.
네. 네. 그게 이제 한국뿐만 아니라 사실 제가 뉴욕, 시카고, 포틀랜드, 한국에서는 대구, 부산, 제주도 이런 데를 가보니까 지역마다 가지고 있는 특징들도 너무 달라서 처음에 이제 그 카페가 가지고 있는 특징만 보다가 나중에는 이제 지역이 가지고 있는 특징까지 보면서 예를 들어서 컵에 이제 그 지역 특징도 담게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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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카페는 아주 언덕 위에 있어요. <laughs> 그래서 네,
오, 우와. 아, 이게 이제 원래 있었던 로고에다 그림을 그리셨구나.
네, 네, 네.
진짜. 전 약간 이 감성파예요.
아, <laughs> 이렇게 선처럼 이렇게.
<laughs> 제가 작가님 거, 예, 찾아봤을 때 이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이제 그 출장을 갔다가 이제 시카고 카페들을 돌아보는데 이제 호스트론이라는 곳이었어요.
음,
맞을 거예요. 네, 거기 들어가니까 80년대, 70년대, 80년대, 90년대 SF 영화들, 헐리우드 영화들 캐릭터가 그 카페 안에 가득 찬 거예요.
음,
저희들 잘 알고 있는 뭐 스타워즈, 또 이제 뭐 그렘린, 뭐 이런 것들이 가득 차 있으니까 아, 여기는 뭘 그려야 될지 그냥 바로 보이는 거예요.
음, 네. 어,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봤던 영화들의 그 캐릭터 추억들을 이제 담아냈던 게 아마 그 컵을 이야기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다른 작품들을 실제로 보니까 너무 흥미롭네요.
<laughs> 네.
그럼 이렇게 지금 얘기해 주신 것만 해도 되게 많은데 지금까지 그린 컵의 개수는 진짜 가늠하기도 어려우실 것 같아요.
네.
몇 개나 그리셨을까요?
네. 대충 한 500개 이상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현재 지금 제가 집에 개인적으로 소장하고 있는 것이 200개가 넘어요.
음,
근데 아까 이야기를 하자면 규칙 중에 하나가 페이퍼 컵 드로잉을 할 때 그 매장에서 하나만 그리는 것이 아니라 두 개를 그려요.
음,
그 두 개를 그려서 하나는 매장에 드리고, 네, 나머지 하나는 제가 소장을 하고.
소장하고 드리고 소장하고, 아, 그 두 가지가 같은가요?
아니요.
좀 다른가요?
좀 다르게 그려요. 이제 뭐 같은 주제로 그릴 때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표현하고 싶은 주제가 전혀 다른 두 개가 있으면 컵 두 개의 다른 거를 그리기도 하고요.
음,
재료를 바꾸기도 해요.
음,
여기는 뭐 펜 드로잉을 하면 여기는 이제 약간 수채화식으로 드로잉을 하기도 하고 그렇게 두 개를 그린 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트가 여기에 나와요.
어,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카페 주인분한테 보여줘서 선택하라고 해요.
음.
<laughs> 네.
아, 선택권을 주시는구나.
네, 선택권을 드립니다. 네. 근데 그 고민하는 표정을 보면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laughs> 궁금했어요.
<laughs> 네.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나눠 가지실까 했는데 선택권을 주시는구나.
네. 음, 가끔씩 이제 선택권이 없을 때도 있어요. 이제 그럴 때는 거의 그냥 비슷하게 그렸을 때나, 어, 시간상 이유로 하나만 그릴 때가 있어요.
음, 음,
네, 하나만 그리고 하나는 이제 컵을 제가 여쭤봐서 가지고 와서 뭐 집에서 그린다거나.
음,
이제 그때는 선택권이 없죠. 하나만 그렸으니까. 이제 그걸 드리고 이제 가져와서 집에서 제가 따로 그리고.
음,
그래서 가지고 있는 컵 개수가 200개가 넘는다고 봤을 때 어떤 한 매장에서 더 많이 그렸을 때도 있었거든요.
음.
네, 그런 거 따지면 한 500개 정도 되지 않을까.
이런 페이퍼컵 드로잉의 작품이 500개나 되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점이나 아니면 앞으로 작가님의 비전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라고 딱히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이 페이퍼컵 드로잉 프로젝트를 하게 된 가장 큰 이유와 가장 연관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사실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이유가 어떤 저의 뭐 커리어를 위해서라던가 아니면 수익을 위해서 시작한 건 아니었어요.
음,
우연찮게 어떤 카페에 들어갔는데 그 카페에 있는 종이컵에 프린트가 재밌는 걸 보고 이제 그림을 그려서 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셔서 이게 이 카페와 어떤 소통을 하게 된 거예요.
음, 음,
예전에 그냥 손님과 이제 주인과의 어떤 관계에 있다가 이후부터는 약간 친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아서 커피도 너무 좋아하고 사람들과 이렇게 관계를 가진 것도 너무 좋아하는 성격이라 이렇게 하면 더 재밌겠다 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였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그때도 그랬고 지금도 똑같이 생각하는 것이 이제 관계.
음,
네. 그래서 두 개를 그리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관계 때문에, 만약 그려서 저만 가져가면 거기서 끝이잖아요.
음, 그쵸.
근데 제가 이거를 카페 주인분께 이렇게 드리고 바리스타분께 드리고 하면 이제 이분들과 또 대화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음,
또 한국 분들이 정이 참 많아요.
<laughs>
미국에서는 뉴욕 사람들이 좀 많이 쿨하잖아요. 네, 그래서 벗고 어우 멋있다고 고맙다고 그러면 끝이에요.
그쵸.
<laughs> 근데 한국에 와서 그려서 이걸 드렸더니 무슨 도대체 좀 너무 황송할 정도로 이게 너무 이제 반응이 참 격하게 오셔서 이렇게 너무 이렇게 많이 오시는 거 아닌가.
<laughs> 음,
근데 오히려 그게 너무 좋아서 또 한국에 더 열심히 컵 드로잉을 또 하게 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음. 그쵸. 저 막 자기의 커피숍에 내가 사용하고 있는 이 컵에 누군가가 이렇게 작품으로 그림을 그려서 받게 되는 입장에서는 이건 진짜 그냥 단순히 쿨 이게 아니라 너무 감동으로 올 것 같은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죠. 굉장히 흥미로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아, 정말 아쉽네요. 그 어느 때보다 아쉬운데요. 네, 지금까지 문섭 작가님을 모시고 페이퍼컵 드로잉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문섭 작가님의 작품들은 개인 SNS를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전자신문 K컬처 팀과 함께하는 작가소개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